물론입니다. 아래는 2026년형 효성 GV300S 아퀼라에 대한 전문적인 한국어 유튜브 바이크 리뷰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외관, 승차감, 성능, 안전사양, 주요 특징, 가격, 결론 포함. 다시 다시 다시, 슬레이트, 인트로 0시, 카메라 앞에서 인사, 스튜디오 마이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대한민국 대표 크루저, 바로 2026년형 효성 GV300S 아퀼라입니다. 클래식한 디자인에 최신 기술까지 담은 이 바이크, 과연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살펴보시죠. 다시 다시 다시, 오토바이, 외관 디자인 0대 20, 바이크 외관 B-roll, 전면, 측면, 후면, 스튜디오 마이크. 2026년 GV300S는 전통적인 아메리칸 크루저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을 더했습니다. 낮은 차체, 눈물 모양 연료 탱크, 두툼한 리어 타이어까지 클래식한 느낌이 살아있죠. 올해는 새로운 색상도 추가되었는데요. 무광 블랙, 밀리터리 그린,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midnight copper까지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헤드라이트는 LED로 업그레이드되었고 링 형태의 주간주행 등 DRL 덕분에 더욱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다시 다시 다시, 의자, 승차감, 편의성 한시, 계기판, 핸들, 시트 클로즈업, 스튜디오 마이크. 크루저 바이크에는 실내는 없지만 승차감은 매우 중요하죠. GV300S는 시트고가 710mm로 낮아 초보자나 키가 작은 라이더도 부담 없이 탈 수 있습니다. 넓고 폭신한 시트, 앞으로 뻗은 발판 세팅으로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원형 디자인의 LCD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 기어 표시, 연료량, 주행거리 등 주요 정보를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다시 다시 다시, 격자 무늬 깃발, 성능 1대 35, 주행 영상, 엔진 클로즈업, 배기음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GV300S는 보기 드문 296세제곱센티미터 V-twin 수랭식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은 약 30마력, 최대 토크는 25Nm, 변속기는 6단으로 구성돼 있어 부드럽고 경쾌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V-twin 특유의 깊고 묵직한 배기음은 크루저 감성을 제대로 살려주며 도심 라이딩은 물론 주말 투어링에도 충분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방패, 안전사양 2대 10, 디스크 브레이크, ABS, 타이어 등 강조, 스튜디오 마이크. 2026 GV300S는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와 듀얼 채널 ABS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식에는 브레이크 캘리퍼를 개선하여 제동력도 한층 향상되었고 넓은 타이어는 코너링과 젖은 노면에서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Traction control은 없지만 이 클래스에서는 기본에 충실한 안전 구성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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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임, 차별화된 특징 2대 35, 로고, 스타일, 엔진 강조 장면, 스튜디오 마이크. GV300S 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이 V-twin 엔진입니다. 동급 바이크들이 대부분 단기통 또는 병렬 2기통을 사용하는 반면 효성은 정통 크루저 감성을 위해 V형 엔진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낮은 시트고, 개성 있는 디자인, 그리고 착한 가격까지 입문자든 베테랑 라이더든 모두를 만족시킬 요소들이 가득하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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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주머니, 가격 3시 5분, 가격 정보 그래픽, 스튜디오 마이크. 한국 내 기준으로 2026년 형 GV300S 아퀼라의 가격은 약 620만원입니다. 해외에서는 대략 4,700달러 수준으로 책정되고 있으며 지역에 따라 세금 및 수입 비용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정통 V-twin 크루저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건 꽤 놀라운 일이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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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결론 및 마무리 3대 25, 카메라 앞마무리 멘트, 스튜디오 마이크. 정리하자면 2026 효성 GV300S 아퀼라는 레트로한 크루저 스타일, 차별화된 V-twin 퍼포먼스, 접근성 좋은 가격대까지 모든 요소에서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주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바이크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한 라이딩 되세요. 오토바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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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를 영상 자막용으로 줄이거나 배경음악, 편집 팁 또는 영어 자막 파일, SRT 형태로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